오케이. 3장 2화 서브 스토리 미카 뒷일을 부탁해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뭔 일 생겼나? <laughs> 미카씨 듬직해. <laughs> 오웬 좀 착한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이케맹이다. 노아의 방주가 떠오르죠? 아니 근데 손은 또 왜 잡아? 긴급 상황이니까? 허허. 아, 조금 이거 맞는지 잘 모르겠다 나? 왜냐면요 여러분, 내가 없는 곳에서 자꾸 오케이. 이 내가 없는 곳에서 <clears throat> 오웬이 너무 다른 히로인들이랑 좀 뭔가 이벤트가 좀 많이 일어나는 거 아니야? 이런 이벤트가 굳이 일어날 필요가 있을까요? 의도를 잘 모르겠네. 이런 거 좀 아마 입체적인 서사를 좀 만들고 싶으셨던 것 같기도 한데 어렵다, 난이도가. 그런 게임들이 좀 있긴 하거든요? 그 뭐야, 어나더 에덴? 어나더 에덴이 약간 좀 게임 내에서 커플링이 좀 많긴 한데, 아, 나 오케이. 일단 이제 3장이라 앞으로 많이 남았으니까 좀 보도록 할게요. 많이 남았으니까. 네, 지금 쉽지 않네. 진짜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될지 감도 안 잡힙니다. 나는. 일단 스토리 궁금하니까 다음화 힘내서 가볼까요, 우리?